네, 오늘 우리 중고등부 예배 말씀의 제목은 보좌의 능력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보이지 않는 이 보좌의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사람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영적인 것보다 더 육신에 사실 보여지는 그런 기준들을 가지고 사실은 우리 렘넌트들이 많이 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때 사실은 속기 쉬운 것은 일단은 관계, 그리고 가정, 그리고 또 여러분 학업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부분들이 우리 렘넌트들 시기 때 사실은 이 영적인 보좌의 능력을 누리지 못하도록 사단은 계속해서 속입니다. 그래서 이 보좌의 능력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이 복음, 이것이 우리 렘넌트 시기 때 1%라도 믿어지기만 하면 돼요. 1%라도. 그 1% 믿음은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 1%의 믿음은 내가 지금 긴가민가, 이게 맞나 틀리나, 믿어지지 않는데 이 괜찮은가? 여러분 괜찮아요. 왜냐? 그 1%의 믿음은 여러분의 인생을 다 이끌어갑니다. 목사님 인생이 그랬어요. 목사님 아무 가치도 없고 실력도 없고 형편도 없는 사람이 하나님이 이 복음을 알게 하시고 감사하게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소통하게 하시고 또 다민족과 소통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세요. 그러니 목사님도 되어지는데 여러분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되어져요. 우리 렘넌트들 실력도 있고 어렸을 때부터 복음도 듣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 통해서 이 보좌의 능력 회복하시고 인도하신다. 그 비밀은 오직 복음에서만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렘넌트 시기 때 복음이 믿어진다. 그럼 끝난 거예요. 조금이라도 믿어진다. 여러분 그러면 돼요. 그 여정 아래 우리 렘넌트들이 분명히 이 복음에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이 있어요. 에베소서 4장 2절 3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이 영적인 힘은 다른 게 아니에요. 세상이 말하는 힘이랑 좀 다릅니다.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지금 이 시대는 완전히 이 복음이 사라졌기 때문에 겸손. 사실은 여러분 복음이 없는데 겸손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목사님도 우리 수예배 때도 얘기했지만 목사님 언변으로 겸손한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냥 복음 아닌 내가 겸손한 척 나를 낮추면 돼요. 근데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지도 알고 하는 말이 과연 그게 겸손이겠어요? 그건 겸손이 아니에요. 계산이죠. 그리스도 언약 아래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더라. 여러분 그게 참된 겸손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 내가 믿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게 겸손입니다. 과연 그리스도 없이 이 영적인 힘, 다른 말로 리더자의 지도자의 이 힘이 가능하겠냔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온유함이 숨겨져 있어요. 문제 오면 흔들리고 사건 오면 흔들리고 사람의 말에 흔들리고, 여러분 그 온유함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니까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오직 복음 안에 있어요. 이 영적인 힘은. 그 오래 참음. 그리스도 안에 기다릴 수 있죠. 그리스도 믿는 자는 기다릴 수 있어요. 큰 사건이 왔다. 기다릴 수 있어요. 왜냐? 하나님 살아계신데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데요. 하나님 역사하시는데 문제 앞에 우리가 흔들리고 넘어지고 무너질 이유가 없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사실은 감사해요. 우리 장로님들은 흔들리지가 않으세요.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장로님들이 흔들리지 않아요. 당회예요. 그러면 하나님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분명합니다, 여러분. 온유한 이것은 그리스도 언약 안에만 있어요. 자, 오래 참음. 또 서로 용납하는 거. 과연 그리스도 없이 꾸역꾸역 참는 거지. 솔직히 그게 서로 용납하고 이해하고 사랑하는 겁니까? 그리스도 없이는 불가능해요. 저 사람의 그리스도 복음이 믿어졌으면 좋겠다. 그것 말고 과연 화합하고 사랑하고 사람의 그 모임으로 그게 되어지겠냔 말이에요. 우리 렘넌트는 이 오직 복음으로 딱 영적인 힘을 가지고 지도자의 힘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게 지도자입니다. 지도자가 문제 왔는데 흔들려. 이래야 되냐 저래야 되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지도자 역할 감당하겠어요? 그리스도 언약 안에서 딱 우리 렘넌트들은 영적인 힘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보좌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은 오직 기도예요. 오직 기도. 그래서 에베소 4장 7절에 나와 있죠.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의 계획대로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뭐 연약한 사람 뭐 놔두면 됩니다. 뭐 질타하는 사람 그냥 놔두면 돼요. 뭐 어떤 대립과 싸움 할 이유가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분명히 알게 돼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분량대로 나가면 돼요, 여러분. 연약한 사람 뭘 할 것도 없고, 뭐 되어지는 사람도 그걸 뭐 시기하고 질투할 이유가 없죠. 그 은혜의 분량대로 은혜를 누리고 가면 분명히 이 감사가 나옵니다. 기도하는 자는 은혜를 알아요. 그리고 감사를 누리게 됩니다. 내 마음에, 우리 렘넌트들 마음에 현장으로 나아가는데 계속 은혜와 감사가 있어요. 하나님 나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서 이 교회를 만나고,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우리 학교를 또 만나게 하시고. 여러분, 그 은혜 아래 일을 해야지. 일을 하는데 이 회사는 아주 쓰레기 같은 회사야. 이 만나는 사람, 이 아주 쓰레기 같은 사람이야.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과연 무슨 일이 되어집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 안에서 은혜의 분량대로 나아가야 돼요. 은혜의 분량대로. 그 하나님 은혜 주셨어요. 은혜. 그 감사 누리게 하셨어요. 그게 기도 안에 있어요, 여러분. 그걸 누리고 그 힘을 가지고 가야 여러분 분명히 승리합니다. 그 가운데 오직 전도죠. 오직 전도. 전도는 다른 게 아니에요. 렘넌트 때 전도는 여러분의 달란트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의 달란트 찾으셔야 돼요. 목사님은 옛날 우리 <clears throat> 또 특별히 또 우리 두 친구가 졸업을 했잖아요. 옛날 우리 기인이네 집에 갔을 때 기인이네 방에 가니까 연예인 좋아하잖아요. 기인이 BTS 좋아하잖아요. 야, 이게 휘황찬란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좋아해도 팍 좋아해버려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앵간히 그냥 이렇게 좋아하는 건 여러분 그 나중에 없어요. 그 좋아할 거면 팍 좋아해버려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렇게 좋아하니까 여러분 홍대 저기 디자인학과 가잖아요. 그리고 또 은혜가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목사님 저는 동생들이 연약해요. 뭐 다 아는 사실이니까. 근데 그래서 내가 좀 렘넌트들을 돕고 또 우리 아이들을 도울 수 있는 보육, 이 유아교육학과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소통하더라고. 그래, 잘했다. 그 사명 가지고 가야죠. 그 렘넌트의 전도는, 오직 전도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달란트 분명히 발견하게 됩니다. 그 여정은 좀 달라요. 그 모습은 좀 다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분명히 이 사명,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 그게 사명 아닙니까? 내가 연약한데, 우리 가정이 연약한데 하나님 그것 때문에 나에게 나아가는 사명을 주셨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1절에 나오잖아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결국 뭐냐면 전도자예요, 전도자. 다 뭡니까? 복음을 말하는 자예요. 사도, 복음 말하는 자죠. 선지자. 그래서 기은이는 준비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정으로 나아가야 돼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인도하실 거예요. 뭐 그거 그렇게 안 한다고 해도 하나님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여러분 노력으로 열심으로 인도되어지는 거면 하나님 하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 그 여정으로 인도하세요. 그렇게. 그게 우리 렘넌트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명, 곧 달란트 발견하는 여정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사실은 지도자의 길이에요. 지도자의 길. 여러분, 이 여정으로 나아가야 돼요. 이 여정으로. 안 그러면 이제 틀린 거 못 봅니다. 또 연약한 거 잘 못 봐요. 그거 이제 뭐 자꾸 이야기하고 그거, 여러분, 이 하나님이 주시는 여정 안에 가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 길 인도하셨다. 그럼 저 연약한 사람도 하나님 길 인도하신다. 그 믿음으로 가야죠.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 그 증인으로 우리 렘넌트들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후대에게 영향을 주세요. 후대에게. 그래서 목사님은 기뻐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또 교사로 또 헌신하고자 뭐 얘기했을 때 당연히 본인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후대를 섬길 수 있죠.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게 이 언약 안에서 딱 나가야지 뭘 보여주기 위해서, 내 걸 나타내기 위해서, 은혜 없이 아무것도 없이 여러분 그거 뭐 사람들 앞에 아무 시간 지나면 없어져요. 여러분 그걸로 가면 안 됩니다. 이걸로 딱 여러분 영적인 힘으로 지도자의 여정을 딱 나가셔야 돼요. 그 보좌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숨겨져 있고 하나님은 예비하셨고 여러분에게 주시고 인도하실 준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풀어서 얘기하자면 천국의 힘이에요. 천국의 힘. 천국에서 내리는 힘. 여러분, 천국에서 내리는 힘이 뭐겠어요? 다른 게 없어요. 말씀이에요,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인도하는 여정으로 주신 건 성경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성경의 언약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 말씀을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에게 마음에 새기는 언약으로 주세요. 언약으로. 마음에 담기만 하면 돼요. 마음에 여러분이 가지고 믿기만 하면 돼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그 믿기만 하는데 하나님은 인도하세요. 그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7장에 가장 처음 이 사람 불렀을 때 주셨죠. 17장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들이에요. 특별히 6절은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 붙여 나오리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장 먼저 언약을 주세요. 언약을. 그리고 그 언약은, 말씀은 하나님이 성취하시게 돼 있어요. 어떻게 성취됩니까? 이삭에게 성취되죠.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에 대한 기록들이 나와요. 이삭을 이 모리아산에서 그리스도를 딱 각인시키는 사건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수량을 준비하신 그 그리스도의 언약. 그 가운데 이제 야곱이죠. 야곱. 그러니까 이 이삭은 그 르호봇의 그 모리아산에서의 사건 이후에 르호봇 이 샘의 근원을 얻게 돼요. 그렇죠? 그 야곱은 이스라엘의 시초가 돼요. 이 야곱의 이름이 바뀌죠. 이스라엘로. 결국 민족을 하나님 준비하세요. 그리고 요셉은 왕 앞에 세우십니다. 왕 앞에 세우시고 총리로 세우잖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은 마음에 담은 그 언약, 그걸 성취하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건 어떤 노력도 아니고 열심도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그냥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루세요. 이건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열심이 아니에요. 새벽 기도를 열심히 나와서 된다? 내가 생각해 보십시오. 나오는 거 좋습니다. 내가 사람들의 눈초리 때문에 나온다. 그럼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 눈에 안 보이는 이 영적인 느낌을 가지고 가야 돼요. 언약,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성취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지, 그게 아니면 이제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돼요. 그러니까 과연 이게 교육으로 습득으로 여러분 되어지겠냔 말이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 자리에서 마음에 새기기만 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하세요. 그래서 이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의 시작이 되어줘야 돼요. 여러분의 시작은 오직 말씀이어야 돼요. 말씀. 말씀으로 인도받고 말씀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이 결론나고 각인되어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 성취하신다. 이것만 딱 각인돼야 돼요. Remnant 시기 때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성취하는 게 확인되어지고 믿어진다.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 Remnant는 문제 왔을 때 말씀 잡아요. 문제 왔을 때. 여러분 그 시스템이 딱 갖춰줘야 돼요. 영적인 시스템이. 하나님 말씀 듣는데 마음 평안해. 하나님 말씀 듣는데 내 말씀에 인생에 답을 얻어요. 여러분 그게 딱 각인돼 버리면 분명히 승리합니다. 분명히. 그리고 이 보좌에서 내리는 능력이죠. 천국에서 내리고 보좌, 왕위. 왕이 그 보좌에 올라갔을 때는 법이 제정되는 시간이에요. 법이 제정되는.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이 보좌의 능력 아래는 하나님은 믿음을 숨겨두셨어요. 믿음을. 기도한다. 믿는다라는 거예요. 눈을 감는다. 믿는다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눈 안 감죠. 왜냐면 뭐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하니까. 기도는 믿음이에요. 믿음. 내가 기도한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믿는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믿음으로 내 기도하는데 믿음이 쫙 내 마음에 찾아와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실 그 믿음이 믿어져요. 믿어지지 않는데 여러분 자꾸 무엇을 하면 어쩌면 틀린 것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내 길이 아니라고 믿어지는데 자꾸 그 일을 하는 건 불행의 시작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걸 딱 찾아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돈이 잘 안 벌려. 그건 사실은 과정일 뿐이지 행복할 뿐이지 좀 어려울 뿐이지 사실은 그 믿음의 여정은 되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나에게 돈은 어마어마하게 오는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고 이 여정을 가야 되는지 모른다. 믿어지지가 않는다. 그 이제 불행한 거죠. 그래서 성공자들이 이제 무너지잖아요. 여러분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큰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렘넌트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이 길로 가는 게 아니구나 확신도 주세요. 또 이렇게 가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게 맞구나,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여정이구나 확신을 주세요. 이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돼요. 기도하는데 이게 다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은 기도하는데 평안을 주세요. 평안. 평안하지 않다. 여러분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음과 생각과 여정을. 분명히 하나님은 돌에 맞는 그 스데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평안한 얼굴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모든 사람이 그 공회 앞에서 이 스데반이 평안한 걸 봐요. 여러분, 이 기도는 이 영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으로 가야 돼요. 렘넌트의 과정입니다. 여러분 이 여정을 가는데 문제 없겠어요? 사건 없겠어요? 요셉은 노예와 이 감옥이라는 문제가 계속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과정 가운데 이것을 누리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숨겨둔 건 왕 앞에 서는 것인데 이 노예와 감옥에서 어떻게 누리느냐, 이게 가장 관건인 거예요, 여러분. 이 렘넌트 시기 때 이 기도 속에서 믿음과 확신과 평안, 이 과정을 여러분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의 시작은 말씀이요, 여러분의 과정은 기도예요. 세 번째 뭐냐? 영원한 거예요. 결국 이것은 전도죠, 전도. 여러분, 전도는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안 믿어지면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 붙여주시는데 왜 하려고 합니까? 그때 이제 문제가 오는 거예요. 뭐 사람 데려다 놓고 사람들이 나 인정해주면 되는 겁니까? 그걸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이 말씀과 기도를 누리는데 만남을 주세요, 분명히. 하나님 만나게 하세요. 하나님은 불신자를 만나도 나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분명히요. 요셉은 누굴 만납니까? 장관들을 만나요. 보디발을 만나요. 그리고 또 왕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그 만남 가운데 세계복음화의 여정으로 인도하세요. 인도. 예수 믿는 사람 만났냐, 불신자를 만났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렘넌트가 이것을 누리고 있을 때 만남을 주세요. 만남. 그래서 어제도 목사님 감사한 건 다민족 만나게 하세요. 모르겠어요. 목사님 왜 그러는지. 목사님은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은 그냥 편안하고 내가 좋은 걸 그냥 따라갈 뿐이지 그 안에 분명히 뭔가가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불편하고 어려운 일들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비밀 가운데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딱 그 전도가 있어요. 분명합니다. 그 가운데 나아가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차이는 진짜 중심을 가지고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지? 이 차이는 있겠죠. 그 가운데 하나님은 필요한 만남 만나게 하세요. 여러분 한번 이걸 체험해 봐야 돼요. 만남을. 그 가운데 하나님은 렘넌트 현장으로 인도하세요. 애굽으로 인도하시죠. 왜냐하면 그 애굽의 현장은 세계복음화의 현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서 내가 나아가야 될 현장까지 여러분 응답 받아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좀 원곡도까지 인도 받았죠. 그게 지금 계획을 한 게 아니에요. 정말로 여러분 그거를 보셔야 돼요. 자꾸 뭐 어떤 사람의 계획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계속 복음 운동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제 지금 3년째 이제 원곡동으로 가게 하시고 매주 캠프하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그 여정 가운데 분명히 렘넌트가 나아가야 될 현장으로 인도하세요. 그래야 성령이 역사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인도받는 거지. 내가 뭐 어디를 가겠다, 여러분 그걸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현장 가운데 왜 인도하시냐면 거기는 237과 5천 종족이 있기 때문이에요. 왜 나를 안산에 인도하셨냐? 목사님은 사실은 목회자가 안 되려고 했을 때는 그냥 이제 해외에서 파견 받아서 일하는 사람 그런 정도로 살아갈 걸로 생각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목회자의 여정을 믿음으로 가게 하시고 왜 나를 안산으로 보냈나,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됐어요. 목사님이 아버지가 목사님이니까 내가 이 교회를 이어가겠다라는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 목사님은 아직도 기도하고 있는 게 선교예요, 사실은. 뭐 내가 여기 있어야 되냐, 나가야 되냐, 하나님이 인도하신 대로 갈 뿐이지 목사님 어떤 기준이 사실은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되냐. 하나님 보내면 가는 거고 아니면 있는 거고. 근데 내가 왜 이 안산에 있어야 되냐? 목사님은 언약 가운데 딱 그걸 결론 내게 됐어요. 아, 여기 237이 있구나. 내가 다민족으로서 내가 외국인으로서 있었는데 하나님 이 현장을 나에게 준비하시고 인도하시는구나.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교회 안에 이렇게 계속 인도하시는 여정으로. 결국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여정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237과 5천 종족을 살리는 이 세계복음화의 여정으로 인도하신다. 그래서 어제도 여기서 한국 공부하는 친구가 음식을 만들어 와서 음식을 자기 뭐 5월에 이제 우즈벡 돌아간다고 얼마나 고마워요. 자기가 손수 음식을 만들어서 찾아와서 같이 먹고 이야기도 하고 포럼도 하고. 이 친구 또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저를 이제 같이 이렇게 소통할 정도가 된 이유는 이제 목사님이 계속 말씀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제 5월에 목사님 제가 우즈벡으로 돌아가야 돼 아니면 한국에 있어야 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제 같이 이야기하고 또 집에 데려다주고, 집에 데려다주는데 또 데니스 연락 와가지고 자기 집에 와이프 생일이라고 집에 놀러 오라 그래가지고 같이 가서 케이크 먹고. 목사님이 뭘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냥 만나게 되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세요. 그리고 뭐 하나님이 나중에 어떻게 인도하실지 목사님도 몰라요. 근데 아, 내가 이 여정 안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이거를 계속 믿어져요. 확신이 오고 또 확인되어지고. 결국 결론은 무엇이냐? 삼집중이에요. 삼집중. 여러분. 방법 없으면 자꾸 방법 찾으면 안 돼요. 방법 찾으면 틀려요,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아침과 밤을 여러분 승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낮에는 내가 아침과 밤에 누린 이 말씀과 기도를 가지고 그냥 현장에 나아가고 확인하고 그걸 누리면서 만나고 또 그 사람 놓고 기도해주고 그것뿐입니다. 이 말씀과 기도를 매일 아침, 낮, 밤 누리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그래서 목사님은 기도해요. 열심히 해서 특심히 해가지고 문 열리는 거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되면 안 된다, 절대. 오직 말씀과 기도하는데 하나님 문 여시고 역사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달란트의 문 여시고 이것만 우리 렘넌트에게 각인돼야 돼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세요. 기현이 도전해 보세요. 대학 가서 말씀과 기도 내가 아침과 밤 누리는데, 밤 누리는데, 낮 누리는데 하나님 문 연다니까요. 정말로. 그걸 확인해야지. 내가 실력을 쌓았더니 뭐 되고 문을 열었더니 되고, 여러분 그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여정 가운데 계속 문을 여십니다. 목사님 참 많이 확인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과 기도로 삼집중을 누리는 귀한 여정 아래 보좌의 능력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알지 못하는 영적인 비밀을 누릴 수 있는 렘넌트들로 우리 복음제일교회 렘넌트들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현장에 망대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인생 가운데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이 확인되어지고 누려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가운데 기도가 응답되어짐이 나타나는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여정 가운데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이 이 복음의 세계복음화의 운동의 여정에 있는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